아, 그렇다고 어떻게 저희들끼리 먼저 갑니까? 같이 퇴근하시죠, 과장님.
예, 저희도 좀 이따 같이 퇴근할게요.
먼저 퇴근해요. 나도 금방 갈 거예요.
오순심 씨, 어서 같이 가보세요.
예? 예. 그러면 먼저 가보겠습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
예.
자, 그럼 수고하십시오. 네.
예. 가보겠습니다.
그런 경마장 얘기 나온 김에 제가 더 해드릴게요. 경마장에서 말이 딱 출발하잖아요. 난리가 나요, 완전히. 애고 어른이고 없어 그때는.
왜?
출발했다면 자기가 배팅한 말 뛰어야 되니까 뛰어 뛰어 뭐 막 다 치고 들어와 뭐 이러는데 문제가 어떤 아저씨가 있는데 그 아저씨는 항상 말이 출발하면 자기가 뛰어. 아, 자식아! 그런데 뭐 눈엔 뭐밖에 안 보인다고 또 딱 보니까 태방, 어? 재작년 그 물방울 트렁크. 아저씨 태방이네! 태방!
아, <laughs> 아, 고대리님이랑 같이 다니면 정말 재밌겠어요. <laughs>
그래? 우리 자주 같이 다녀요. 아, 상가 얘기해드릴까, 상가? 요거? 요거? 한 번은 상가집 가서 고스톱을 치는데 아, 대도 않게 갑자기 상주가 끼어드네. 어, 너 잘 만났다. Nice to meet you. 내리 막. 야, 돈을 잃으니까 정신을 못 차리고 조의금을 빼내기 시작, 조의금. 그 다음날 어떻게 된지 알아요? 통장이 못 나와, 통장이 다리 밑에. 예? 아니, 영안집이가 있어, 뭐가 있어.
<clears throat> 피곤하죠?
예, 조금요.
아, 앞으로 이거 밤새 야근할 텐데 직장 생활하기 고달파지겠네.
저, 혹시요, 내일이 무슨 날인지 알아요?
내일이요? 내일. 글쎄요. 왜요? 내일이 무슨 날이에요?
아니에요, 됐어요. 아무 날도 아니에요.
아, 내일이 무슨 날인데요?
갈게요.
같이 가요. 바래다 줄게요.
미안해요.
아니, 괜찮아요. 더 자요?
내가 많이 졸았어요?
아니요. 그냥 뭐 적당히요.
적당히는 뭐예요?
적당히는 뭐냐면은요, 좋았다는 뜻이에요.
다 왔네 벌써.
늦었어요. 고마워요. 가세요.
네. 들어가요.
예, 내일 봐요.
예. 제가 잘 자요.
네.
아니 저 제가 이거 계산해야 되는.
아니에요. 다음에 사세요.
아 예.
여기 있어요.
잘 맞았습니다. <laughs>
아니에요. 덕분에 즐거웠어요.
예. 그냥 다음엔 그냥 부탁만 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예, 수고하세요.
아유, 주무시나? 과장님, 우 과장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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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과장님, 정신 차리세요. 예? 과장님, 예? 아이고, 과장님, 정신 차리세요.
누가 말했나?
안녕.
어, 안녕. 야, 너 무슨 좋은 일 있니?
응? 너도 좋은 일 있는 것 같은데.
아, 이게 출근하는 게 기쁘지?
그지?
<laughs> 모닝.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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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이강토 씨 안 나왔어 아직?
총무과에 비품 신청하러 왔어요.
저 아저씨 어제 몇 시까지 야근했어?
몰라요. 8시쯤 먼저 갔거든요.
그래? 야, 변대리, 너 몇 시까지 야근했어?
몰라. 난 8시 반쯤에 나갔거든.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나는 11시까지 했어. 11시. 밤 11시요. 오늘도 야근하면 내가 제일 먼저 퇴근할 거야.
아, 안 됐어, 안 됐어.
저 어제 과장님이 사무실에서 밤새 일하시다가 쓰러지셨답니다.
뭐야? 왜?
지금 저 병원 응급실에 계신다니까 고대리님 빨리 가보죠.
야.
죄송합니다.
아, 저기 계시네. 사모님. 아니, 저 과장님은요?
죄송합니다, 사모님. 저희가 과장님을 잘 모시지 못했습니다.
일찍 발견이 돼서 다행이라고 해요. 며칠 안정하고 치료받으면 된다니까 다행이죠.
아무튼 면목 없습니다.
저 요즘 회사에 무슨 일이 있나요? 생전 하지도 않던 광고책을 본다고 며칠 밤을 새더니.
먼저 나부터 반성할게. 사실 말이야, 그동안 우리가 하는 일마다 다 성공해가지고 정신이 좀 해이해졌던 게 사실인 것 같아.
여러분들한테 미안합니다. 대리로서 할 일을 못한 것 같습니다.
저는 선배님들 능력을 믿고 존경합니다. 저희는 새 브랜드까지 만들어냈습니다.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마음으로 시작하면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병원에 계신 과장님한테 최고의 출연은 우리가 멋지게 해내는 걸 거예요.
지금부터 이 과장님을 대신해서 고대리 네가 업무 책임을 맡아라.
우린 광고 지식이 부족해요. 몸으로 뛰는 수밖에 없어요.
그럼 말이지, 우리 무조건 아이디어를 잡는 거야. 어? 그래, 변대리하고 정나리 씨가 1팀, 그리고 한혜원 씨하고 이강토 씨가 2팀.
예.
그리고 오심 씨와 나는 말이지 제작 행정 준비하자고. 자,
예.
그럼 지금 출발하죠.
그럴까요?
예.
두 번 다시 너를 놓치고 후회할 수는 없어. 널 외롭게 만든 건 바로 나란 걸 이젠 알았어. 언제나 서로 보면 눈물을 닦아줄 수 있는 난 너에게 그런 사람이 됐으면 이제 난 말할 수 있어. 너 슬퍼할 때 내 가슴이 더 아파왔었다고.
힘들었죠?
힘든 거보다도 아이디어가 괜찮으면 좋겠어요.
지금 들어가서 회의하다 보면은 뭔가 나오겠죠, 뭐. 아, 그러고 보니까 오늘도 몇 시간 안 남았네요. 오늘이 무슨 날인 줄 알아요?
제가 물어봤잖아요. 오늘 무슨 날인지 알아요?
힘들지만 어렵게 알아냈어요. 축하해요, 입사한 지 100일 된 거.
나도 축하해요. 입사한 지 100일.
근데 선물 같은 거 혹시 준비 안 했죠?
잘 모르겠는데요.
아니, 선물 준비했으면 한 거고 안 했으면 안 한 거지. 잘 모르겠다는 건 또 뭐예요?
강토 씨는 준비했어요?
나요? 뭐 나도 잘 모르겠는데요.
그럼 이렇게 해요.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 먼저 선물 준비했으면 주고 안 했으면 그냥 마는 거고.
좋아요. 그렇게 해요.
3, 3번이에요.
3, 3번이요? 그래요. <clears throat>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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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보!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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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둔한 거 아니에요? 주먹밖에 낼 줄 몰라요? 졌으니까 먼저 해요. 졌으니까 먼저 해요. 어머, 어? 너무 이쁘다.
마음에 들어요?
아, 난 이거요.
오, 묵직하고 좋은데요? 고마워요. 잘 쓸게요.
저도요.
아, 이거 서로 의견이 엇갈려서 결정을 못 내리시는 것 같은데 만약 제가 결정한다면 이쪽 아이디어를 채택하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그럼 말이죠, 우리 홍 감독님 감을 믿기로 하겠습니다. 그럼 제작은 언제부터 들어갈 수 있죠?
아, 카피하고 스토리보드 넘겨주시면 즉시 제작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자, 우리 빨리 움직이자.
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예, 변대리님, 저 좀 보실까요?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고대리님 퇴근 안 하세요?
나 좀 일이 남아서 먼저 퇴근해.
저기요, 한 가지 아주 중요한 게 있는데, 저기 이번 광고 아이디어나 앞으로 나올 그 스토리보드 등 광고에 대한 사항은 대외비입니다. 절대 누설돼서는 안 됩니다.
아이고 됐다 됐다. 그 정도 다 알고 있어. 빨리 늦었으니 빨리 퇴근해. 빨리 빨리 가.
예,
빨리 가. 빨리 빨리 가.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세요.
빨리 가. 빨리 가.
네.
빨리 가. 빨리 가.
가자, 혜연 씨.
빨리 가. 수고했어.
네, 수고하셨습니다.
어.